어, 어. 아, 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오!
한번 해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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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짱구야!
양파를 양파를 먹고 뿌려.
오!
아프리카TV에 소개합니다.
뮤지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뮤소의 최군입니다.
주영스트입니다.
자, 오늘 어, 오프닝은 여기 또 공간이 공간이니만큼 굉장히 좀 재즈스럽다고 할까요?
네. 어, 맞습니다.
예, 어떤 좀 느낌의 노래였을까요?
네.
오프닝 곡이?
어, 방금 곡이 Once Upon a Star이라는 디즈니 피노키오 오에스티예요.
네. 아, 디즈니 오에스티예요?
네.
그 이거 유튜브 올리면 우리 잡혀가는 거 아닙니까?
제목이 틀리셨어요.
어, 아마 이것만 들었을 땐 잘 모를 겁니다.
아,
네, 직접 연주한 거기도 하고 그렇게 똑같이 치지 않았기 때문에. 예.
아, 네네네.
좋습니다.
비껴갔다고 합니다.
자, 오늘 역시나 좀 코로나 좀 상황이 좋지 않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걱정하실 텐데 오늘 저희가 모든 출연진 및 스태프들 코로나 또 진단 키트를 해서 모두 음성을 받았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어, 최소한의 스텝으로 어, 발열 체크는 기본이고 명부 작성 저희가 철저하게 지키고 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주영스트
오늘은 한여름밤의 감성 특집입니다.
감성 특집.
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아, 비제이분들을 먼저 만나봐야겠죠.
<laughs>
안녕하세요. 신입 같은 오 년차 비제이 미켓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 미케님.
<laughs>
반갑습니다. 자, 이어서 익숙한 얼굴인데요.
도안.
과연 이분이 왜 나왔을까 싶기도 한데,
이제 음악 비제이죠.
안녕하세요. 신입 같은 팔 년차 비제이 도아입니다. <laughs> 네.
와.
어, 근데 우리 도아님이 저 팔 년 동안 이룬 게 꽤 많습니다.
네?
그쵸.
제가 알기로 대상도 받으셨고.
아, 아, 대상은 아직 못 받았습니다.
어, 어.
후보는 세 번 있었는데요.
아, 어, 어느 부분?
오.
어, 저는 스포츠 부분, 저 음악 비제이로 이번 연도부터 바꿨습니다.
아, 맞다. 원래 그 당구하셔서 스포츠 부분이었죠.
어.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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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포츠였어요.
스포츠 하다가 안 되니까 아이씨 기분 더럽다면서 토크로 갔는데 토크에서도 안 되니까 에이크지 같은 거에서 음악으로 왔군요.
네. 그건 아닌데 음악을 열심히 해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예.
오.
왜냐면 음악을 이 년 동안 우리 수빈이가 대상을 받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수빈이 정도는 잡을 수 있다, 뭐 이런 마인드 아닐까요?
아, 그 수빈이를 잡을 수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음악 비제이 엠씨를 하고 있는 최군은 그래도 음악.
네. 아, 최군 정도는 잡을 수 있다.
오.
네, 네, 네.
그럼요, 도아님인데.
네.
이번 연도부터 우리 도아님이 음악 비제이로서 함께, 카테고리도 음악 카테고리인가요?
어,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음악 비제이로서 오늘 활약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눈을 감아보면 내게 보이는 내 모습 지치지 말고 잠시 멈추라고. 어떤 날 어떤 시간 어떤 곳에서 나의 작은 세상을 웃어줄까.
자, 이제 두 번째 어, 무대를 가져야 될 것 같은데.
두 번째 분은요, 지금 음방 카테고리에 아주 신성입니다.
네.
네, 도아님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 음방신성 도아님 가운데로 오시죠.
<laughs> 네, 네.
무대 가운데로.
네. 사실 음악 카테고리를 끌어주실 분들이 많이 필요한데 도아님이 오셔서 음방 비제이로서는 굉장히 반가운 것 같아요. 네.
도아님 또 콘서트 때 제가 엠씨도 보고 했었는데 라이브가 너무 훌륭하고요.
어.
저 이번에는 정말로 락스러운 노래를 부르고 싶지 않았는데 연습 방송을 했었는데 사람들이랑 다 상의를 했는데 어, 락으로 가야
네.
아,
되겠다.
역시나.
그쵸.
네, 제 팬들한테는 지겨울 수 있지만
네.
네.
어, 정경화 씨의 나에게로의 초대
어.
와.
아, 너무 좋죠.
라는 노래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도아님 부릅니다. 뮤직!
스타트.
환상 속에 있어 다가설 수 없는 나에게 너를 보여줘. 조금만 다가서도 멀어지는 나의 사랑, 나의 꿈, 내게 나를 맞춰가고 있단 말 하지마. 나에게 너를 초대할 뿐이야. 신비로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걸. 조금씩 다가오는 널 느낄수록 신비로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걸. 조금씩 멈춰있는 시간 속에 널 어둠 속에 비춰라. My love, 다가설 수 없는 너를 내게 보여줘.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처럼 느껴. My love, 사랑하는 너를 모두 느낄 수 있어. 어둠 속에 빛처럼.
내게 나를 맞춰가고 있단 말 하지마. 나에게 너를 초대할 뿐이야. 신비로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 걸. 조금씩 다가오는 널 느낄수록 신비로운 너의 모습 나에게는 사랑인 걸. 조금씩 멈춰있는 시간 속에 널 어둠 속에 비춰 My love 다가설 수 없는 너를 내게 보여줘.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처럼 느껴 My love 너를 기다리는 나의 아름다웠던 시간 속에 널 그리워 My love 너를 기다리던 나의 아름다웠던 어둠 속에 한 줄기 빛처럼 느껴 My love 사랑하는 너를 모두 느낄 수 있어. 슬픈 나의 사랑.
네, 좋습니다. 우리 도아님.
네, 도아님의 정경화 나에게로의 초대.
네. 음, 도아님은 음색이 굉장히 특별하시고 어, 독특하시잖아요.
네.
네네네.
평소에 도아님의 창법을 팬들은 좀 뭐라고 하는지 궁금합니다.
어, 채팅창에
그러세요?
네.
네네.
짱구라고.
짱구 창법.
네. 어.
짱구 목소리 닮았다는 말 많이 들어가지고 맞아요.
오.
평소에도 말하는 목소리에서 그런 멍키는 목소리가 있는데, 네.
근데 제가 짱구 성대모사도
네.
해요?
사람들이 하도 닮았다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
네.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들어줘.
네.
어, 어. 아, 죄송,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어.
한번, 한번 해주세요.
어, 어, 어.
짱구야!
양파를 양파를 먹고 버려.
오.
<laughs> 짱구야!
오, 똑같아.
다시 한번 뭐라고?
엄마! 약간 비슷하죠.
네, 비슷합니다.
비슷하네. 아, 짱구가 있네.
오.
도아님 또 멋지게 소화했으니까 신청곡도 한번 받아볼까요?
네. 네. 오, 저는 사실
네.
네네.
도아님 하면 도문탁이잖아요.
아,
아, 서문탁 선생님 노래
와, 진짜 저는 그 노래를 도아님 때문에 듣게 됐는데 사랑 결코 시들지 않는.
어, 그, 네네, 맞아요.
와.
기억해줘 그건가요?
네, 그거예요.
네, 네, 그거죠.
서문탁 선생님의 그 사랑 결코 시들지 않는 조금만 불러도 괜찮겠죠?
시들지 않는.
네네, 네네.
네네네.
네.
와.
기억해줘 널 사랑한 한 슬픈 영혼이 여기 있었다는 걸.
요거 요 부분 저 로나님 요거 알아요?
불러본 적이 없어가지고.
한번 불러볼래요? 기억해줘.
기억해줘
네.
널 사랑한 한 슬픈 영혼이 여기 있었다는 걸.
도아패.
그렇게는 살지 마라 임마 자식아.
기억해줘 널 사랑한 한 슬픈 영혼이 여기 있었다는 걸.
널 사랑한 한 슬픈 영혼이 여기 있었다는 걸. 와우. 도아, 도아 삼 패.
조용히 해라.
난 위험하니까 사랑하니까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우리 미케님의 무대였고요. 자, 오늘 정식 게스트분들의 무대는 여기서 끝이 났지요.
네.
대놓고 온 손님으로 특별 게스트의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요즘 한 회사의 대표로서 활동하고 계신 분입니다. 바로 광호상사의 지코님 나오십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남캠 일 등 최고의 드리퍼가 아닌 뮤지션 커맨더 지코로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 찾아뵙습니다.
아니, 네. 어이구, 네.
반갑습니다. 아니, 선글라스는 왜 쓰신 거예요?
제가 이제 좀 약간 거란창법 나름 락커이기 때문에
No.
어.
오늘은 좀 약간 락커 버전으로 예, 가고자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음. 네. 앞선 무대들을 좀 음악 비제이들의 무대를 봤는데 뮤지션 지코가 생각하는 앞선 무대들의 어떤 수준 어떻게 평가합니까?
오.
아우, 그래도 이제 또 전문 이제 음악 비제이 분들이라 또 이제 음비긴 하지만 저는 음주 비제이.
네. 네.
음주 비제이.
어. <laughs>
예.
네네.
그래서 확실히 어우, 음악 비제이 분들이 어, 실력이 참 대단하구나.
네.
예, 뭐 아무튼 음악 잘 들었습니다.
음. 세 분 중에 만약에 한 분만 오늘 끝나고 일 대일 술 먹방을 할 수
예.
<gasps> 오.
있다면?
없습니다. <laughs> 아, 주량들이 다 좀 약해 보이시고 좀 이래서
오.
어, 또 냉정한 남자.
예.
그쵸, 그쵸.
자, 지코님 요즘에 광우상사 말 그대로 실제 회사죠. 실제 사업자 등록도 하고 직원들 뭐 월급에 혜택도 많이
와.
예.
했는 걸 알고 있는데 회사는 어떻게 좀 잘 굴러갑니까?
네.
곧 접을 것 같아요. <laughs>
좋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네. 네.
오늘만큼 뮤지션으로 나왔기 때문에 무대 먼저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커맨더 지코님의 생각나더라. 아, 라이브로 누구를 생각하시면서 부르겠어요?
아무래도 이게 그녀를 위해서 만든 노래지만
예. 아하.
네네네.
예, 지금은 많이 엇갈렸죠.
어, 엇갈린 운명.
예.
네.
<clears throat>
그럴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이해합니다.
커맨더 지코님의 생각나더라 라이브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뮤직!
스타트.
나는 잘 이해가 안 돼. 고작 이런 다툼에 이렇게 다 바친 난 뭐가 되니. 오해가 오해를 만들어 이해하지 못해. 오빠가 싫어진 부분이니. 술 한잔 네 생각나더라. 서로에게 미소 짓던 처음처럼 마주하자. 다시 만나야만 해. 부디 잊지 못해 너를 혼자 두게 해서 미안해. 혼자 두게 해서 미안해. 믿어주겠니 나를.
아. 어머나, 어머나, 어머, 어머, 손을 발발발발 떨으시네.
어, 진짜 어, 선수 어 진짜 오네요.
아이고, 아이고.
어,
사연 많은 남잔가 봐요.
아, 예, 죄송합니다. 아, 너무
아, 네네네.
어, 어, 네네.
감정이입이 돼서
네.
아이고, 그랬구나. 아, 천천히.
뭐 그러니까 좀 도아 씨 왜 이렇게 지코님 라이브 하는데 <laughs> 예
우참을.
아니, 아니, 눈물이 너무 나서 저도 어, 감정이 격해져서 저도 같이.
아.
그래요?
네.
그러면 이 자리가 또 우리 에이에프 밴드가 있으니까 지코님 하면 또 명불허전 듀엣이 있어요.
네.
오, 그, 네네.
대낮에 한 이별, 그거 진짜 명곡인데 대낮에 한 이별 혹시 아세요? 도아 씨?
네네네, 알아요.
오.
지코님 혹시 삼 연속은 좀 힘드시겠죠? 아, 괜찮아요?
어, 파비를 위해.
그러면 두 분 앞으로 나와서, 예.
네.
앞으로 나와서 예.
오.
지코님 올 한 해 오 개월 육 개월 남았는데 바람이 있나요?
네.
목표가 있거나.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줄 때도 됐잖아.
아, 아.
예예예 예.
얼마나 더 해야 됩니까?
잠시만요. 자, 쉴드님, 자, 예, 옆에서 듣기만 하세요.
네. 어.
가만히. 다시 한번 지코님 올 한 해 원하시는 게 있다면 다시 한번요.
예.
네.
얼마나 더 부려먹어야 됩니까? 예? 나와 달라는 대로 다 나와줬잖아요.
네.
아, 이젠 좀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기까지. 어, 예, 운영자님 들었으니까 됐어요.
아유.
들었으니까 됐어요.
네네네.
자, 그리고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한 가지가 더 어, 뭘까요?
또 한 가지는 뭘까요?
예.
항상 좀 철구를 본받더라 그러더라고요.
네.
어어.
몇 년째 주장만 하냐고.
아이고.
올해만큼은 예, 좀 확실히 도장 찍고 정리를 잘 해야죠.
네.
둘 중에 하나만 올해 이룰 수 있다면 합입니까?
예.
아니면 도장입니까?
그래도 이제 돈을 많이 벌자면은 이혼이 더 벌.
아니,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어어어.
네.
방방 봐. 네네네. 그쵸, 그쵸. 네네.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커맨더 지코 도아가 부릅니다. 대낮에 한 이별 뮤직.
스타트.
마지막
엉엉
서로를 한번 꽉 안아보고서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 괜찮아지면 그때 친구로 다시 만나서 서로의 곁에 있어주자 말을 남기고서 마지막으로 한번 안아봤어. 햇살이 밝아서 햇살이 아주 따뜻했어. 눈물이 말라서 생각보다 아주 빨리 죽을 것 같아서 정말 숨도 못 쉬었었어. 근데 햇살이 밝아서 햇살이 밝아서 괜찮았어.
헤어지기 전에 아주 바보 같은 질문을 했어. 우리 혹시 헤어지지 않으면 안 되냐고. 이제 얘기를 다 끝낸 후인데 햇살이 밝아서 햇살이 아주 따뜻해서 눈물이 말랐어. 생각보단 아주 빨리 햇살이 밝아서 하늘이 너무 고마웠어. 햇살이 밝아서 햇살이 밝아서 괜찮았어.
햇살이 밝아서 아픔을 잊을 수 있었어.
햇살이 밝아서 눈물을 멈출 수 있었어.
햇살이 밝아서 하늘이 너무 고마웠어.
햇살이 밝아서
햇살이 밝아서 괜찮았어.
밝아서 괜찮았어.
Wow, yeah.
오늘 같은 감정이 터지는 날이 있나 싶었네요. 가사가 진짜 와닿네요. 대낮에 이별을 했지만 햇살이 너무 밝아서 그 아픔을 못 느꼈다.
음.
사실 그게 있는 것 같아요. 고백하기에 가장 좋은 시간은 밤 열 시 이후에 약간 감성 돋는 시간에 하는 게 좋을 것.
어, 그죠. 새벽에 자니?
아침 아홉 시에 고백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어. 아직도 입냄새 날 것 같아서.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예. 그리고 반대로 또 헤어졌을 때 더 힘든 시간이 아무래도 또 새벽 시간인 것 같고.
아, 그쵸.
네, 대낮에 한 이별이었습니다.
네.
아 근데 이제 어, 특별한 시간을 또 준비했습니다.
세 분의 또 게스트분들이 계시잖아요. 무대를 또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콜라보 무대.
어, 네.
빅마마의 체념을 준비하셨다고 하네요.
세 분이서 빅마마의 체념을?
네. 와.
나름대로 그 이영현 씨 파트를 누가 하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도아님이
도아님인가요?
어, 어, 높은 부분을
아무래도
네.
제가 맡는데 제가 잘 하지 못하는데 살짝 좀 부담이 너무 큽니다.
네.
아니 근데 음방에 약간 고음 치트키세요.
네.
고음 진짜 잘 되세요.
그럼요, 그럼요. 네. 아유.
근데 열심히는 해보겠습니다.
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 아마도 너는 힘들었겠지. 널 보내는 게, 널 떠나보내는 게 아직은 익숙하지가 않아. 그렇게밖에 할 수 없던 네가 원망스러워. 이렇게 끝낼 거면서 왜 그런 말을 했니? 널 미워해야만 하는 거니, 아니면 내 탓을 해야만 하는 거니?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이야. 그래, 더 이상 묻지 않을게. 내 곁을 떠나고 싶다면 돌아보지 말고 떠나가. 눈물은 흘리지 않을게. 괜히 마음만 약해지니까 내게서 멀어진 네 모습이 흐릿하게 보여. 눈물이 나나 봐. 널 많이 그리워할 것 같아. 참아야만 하겠지. 잊혀질 수 있도록 아직 사랑 같은 거 하지 않을래. 내 마지막 사랑을 돌아서 너에게 주고 싶어서 행복하길 바래. 나보다 좋은 여자 만나기를.
네, 세 분의 멋진 콜라보 무대였습니다.
네.
혹시 만약에 우리 최군 오빠가 주영스트에게 오늘 어, 무대를 좀 허락한다면 혹시 오늘 좀 불러보고 싶은 어떤 뮤지션은 어떤 뮤지션들이 있을까요?
네네네. 최근에 제가 가슴아 그만해라는 노래를 네네 좀 푹 빠져 있거든요.
가슴아 그만해. 좋습니다. 무대로 한번 주영스트를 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진짜 아예 정식으로 하나요? 어머 어머. 예, 예.
아, 이 노래가 또 남순 씨가 많이 불렀던 노래인가 봐요.
네, 제가 남순님이 제 콘서트에서 또 이걸 불러주셨어요. 제가 또 그걸로 파비를 받지 않았습니까?
오, 남순 씨 지코님 요즘 뭐예요? 좀 방송 잘 안 하던데.
그냥 저도 그냥 가끔 보고 싶어서 그냥 남순 노겐만 듣고 있어요. <laughs> 예.
아, 최근에 또 이사를 했다고 하죠. 네, 빠른 또 보라 복귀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주영스트가 우리 남순 오빠를 생각하면서 부르는 노래 가슴아.
네, 남순 오빠까지. 네네.
예.
아니 그렇죠. 누군가 생각인 하긴 해- 해야죠. 네.
참 많이 사랑했다는 말이 내 가슴 끝에 걸려서 숨을 쉬면 한숨이 되고 눈을 감으면 눈물이 돼. 가슴아 눈물아 한숨아 사랑아 왜 잊지 못하니 떨쳐버리고 쉬지 못하니 제발 내게 말해줘 거짓말이라고 좀 해줘. 돌아온다고 나에게 돌아오고 있다고. 그 이름 그 얼굴 그 웃음 그 전부 어떻게 잊겠니. 수많은 너를 안고 사는데 그렇게 나 견딜게. 그렇게 믿고 살아볼게. 오늘 하루만 버티면 네가 돌아온다고.
가슴아 다시 돌아올 거야.
네, 주영스타였습니다. 아, 역시 음, 아뮤소 엠씨답게 아, 소감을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아우,
오늘 자, 우리 음악 비제이 도아님.
너무 재밌었고요.
네,
코로나 때문에 너무 오랜만에 이런 분위기에 방송을 해서 너무 일하는 기분이라서 너무 좋았고요. 어, 뭔가 어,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재밌었습니다.
네, 미키님.
감사합니다. 다음 달 이십오 일에 저희가 만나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다 같이 외치면서 종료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TV 소개합니다.
뮤지션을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